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차량 고장 시 비상 상황에 대비해 꼭 필요한 경광봉입니다. 비상등을 켜고 정지해 있는 차량과 사고 날 뻔한 아찔한 상황이 있었는데요. 다행히 브레이크를 급하게 잡아서 사고가 나지 않았지만 제 차량이 고장난 상태에서 만약 뒷차가 못 본다면 큰 사고가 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차량이 고장난 상태에서는 다른 운전자에게 시각적으로 비상을 알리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제품은 점멸, 점등, 후레쉬, 자석 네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점멸하고요. 한 번 더 누르시면 점등 상태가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 끝에서 빛이 나오는 후레쉬 모드가 되고요. 그리고 이 뒷부분을 보면 마그네틱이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이제 자석 부분이라서 쇠로 되어 있는 부분에 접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에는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고요. 저는 충전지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를 먼저 확인한 거고요. AA 건전지 요 이제 4개를 비닐 포장해서 같이 트렁크에 비치해 둘 예정입니다. 혹시나 트렁크에 비상 경광봉이 없으시다면 나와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꼭 하나 비치해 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